완연한 봄 날씨에 온기가 충만하고 붕어들이 보내는 시그널도 활발하게 이어진다. 겨울 동안 아쉬움을 달래가며 낚시를 즐겼다면 이제는 본격적인 시즌의 시작이다. 붕어들과 만나며 진한 손맛과 행복을 만끽했던 수은. 이제 시그널의 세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려 한다.
안녕하세요. 시그널 배수은입니다. 복장 보십시오. 이제 많이 가벼워졌지요. 이제 봄 날씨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기온이 한 20도 가까이 올라주니까 정말 낚시할 맛이 날 것 같습니다. 이곳 저수지 자주 오는 저수지인데 청도권에서 그래도 좀 일찍 되는 평지형 저수지를 찾아왔습니다. 제가 먼저 와서 낚시를 한 이틀 했어요. 이틀 했는데 정말 팔 아플 정도로 붕어를 낚았습니다. 조건은 전날보다는 많이 기온이 올라가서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표중 수온이 많이 따뜻해지고 또 바닥 수온은 차가울 수도 있고, 입질 시간대도 저는 초저녁에 거의 다 잡았는데 또 새벽 늦게 입질이 올 수도 있고, 또 이곳 붕어의 시그널이 또 시청자 여러분께 또 어떻게 전달될지 오늘 밤 여기서 한번 밤을 지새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낮에는 바람이 조금 불고 있는데 밤에는 뭐 바람이 잘 것 같으니까 초저녁부터 좀 집중해서 밤낚시를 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텐트도 쳐놓고, 이렇게 따뜻할 줄 알았으면 텐트 치지 말걸.
어느샌가 성큼 다가온 봄에 옷차림은 가벼워지고 수은은 봄소식 가득한 평지형 저수지를 찾았다.
자, 이 저수지는 수심이 얕은 평지형 저수지입니다. 지금 제가 앉은 곳은 이 저수지에서도 그래도 좀 깊은 곳인데 수심이 한 1.2m 정도 나오고요. 평균적으로 한 80에서 1m 정도 이렇게 밖에 안 나오는 평지형 저수지입니다. 저는 낮낚시를 할 것 같았으면 좀 얕은 곳을 선택했을 건데, 제가 하는 낚시가 밤낚시 위주다 보니까 좀 깊은 곳을 선택을 해서 좀 긴 데로 5공칸에서 7공칸까지 이용해서 좀 긴 데로 먼 거리를 더듬어서 편성을 했습니다.
보기에는 맹탕처럼 보이지만 물속에는 수세미풀과 말풀들이 조금 있어서 그 부근에 인근에 대편성을 했습니다. 전날 잡은 고기는 산란철이 다 돼가기 때문에 그날 그날 잡고 바로바로 방생을 했습니다. 서서히 미끼를 달면서 초저녁 낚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 좀 잦아들었네 그래도.
봄바람 치곤 제법 강한 바람이 불더니 늦은 오후로 접어들면서 점점 무뎌지기 시작한다. 언제나 그렇듯 본격적인 낚시는 밤에 시작하기에 가벼운 마음으로 밤낚시 준비를 시작한다.
밤낚시 하기 준비해서 미리 글루텐하고 밑에 포테이토를 좀 집어시켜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눈대중으로 거의 쓰는데요. 보통 5대5로 섞으시면은 가장 좋은 미끼도 되고 집어도 됩니다. 오, 포테이토 너무 많이 붙다. 오늘은 떡밥 위주로 쓸 겁니다. 옥수수도 챙겨는 왔는데 아직까지는 옥수수보다는 글루텐 미끼가 효과가 좋으니까. 야, 이거 오늘 다 쓸라 하면은 엄청 부지런해야 되겠는데요. 너무 많이겠다. 자, 물이 좀 흥건할 정도로 해서 거의 1대1 보시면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한 5분 뒤에 집어를 시켜 보겠습니다. 이 감자가루가 깔려 있으면은 그거를 계속 입에 먹었다 뱉었다 먹었다 뱉었다 하면서 글루텐 미끼든 옥수수 미끼든 입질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글루텐을 쓸 때 글루텐에 원래 감자가루가 섞여 있지만은 그래도 감자를 조금 더 섞어서 바닥에 조금 깔아 놓고 그래 붕어가 오기만을 기다리면은 조과가 있다면은 틀림없이 그날 남들보다는 조금 많이 낚을 겁니다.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이틀 해봤지만은 이틀 동안 다른 분들 저희 지인들 7명 6명 있었는데 6명 다 합해도 제 조과보다 <laughs> 차이가 많이 날 정도로 제가 월등히 많이 낚았습니다. 그럴 만큼 시청자 여러분도 낮에 글루텐만 쓰지 마시고 이렇게 감자가루를 좀 섞어서 한번 해보십시오. 조과 차이가 거의 한 2배 이상 벌어질 때가 많을 겁니다. 날씨가 따뜻하니까 벌써 글루텐이 점성이 생깁니다. 부드럽게 해서 미끼를 한번 집어시켜 보도록 할게요.
기온이 오늘 낮에 많이 올랐다 해도 아직까지는 그 완전한 봄 날씨도 아니고 아직까지 산란도 안 하기에 지금은 얘들이 그래도 산란을 준비하는 단계다 보니까 그래도 깊은 곳에 정수수초가 있는 데서 숨어서 은신하면서 돌아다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류에 수초가 밀집되어 있는 부들밭이나 이런 곳보다는 좀 넓게 탐색도 하고 수정 수초가 있는 곳들 찾아서 그 옆에 던져 놓은 거다 보니까 이렇게 물속에 들어와서 긴대를 이렇게 펼쳐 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 집어용 글루텐은 어차피 지금 미끼보다는 집어용으로 쓰다 보니까 좀 크게 달아도 됩니다. 이래도 물에 풀리면 입질이 들어와요. 낚싯대를 천천히 당겨 보면은 잔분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간 지나면 입질은 들어옵니다. 정확하게 던져 넣지는 못하지만 그 금방 한 1m 가량에 계속 이렇게 반복적으로 던져 넣으면은 입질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어제 지렁이 안 먹었다고 오늘 안 먹는 것도 아니고. 짝밥 채비 한번 해보자. 집어하면서. 오, 해 떨어지기 전에 한 마리 나옵니다. 70칸인데요. 저 멀리 던져 놓은 곳에서 한 마리 나오네요. 야, 글루텐 물었다. 위에 지렁이 있고 밑에 글루텐 달았는데 글루텐 물고 나오네. 자, 첫수 나왔습니다. 입질 받은 낚싯대 7.0칸대에 수심은 한 1.2m 권입니다. 지금 바늘만 바닥에 닿는 채비라서 뽕돌이 지금 위에 떠 있는데 수심이 한 1.2m 됩니다. 요 녀석은 아직 알이 많이 없네요. 다른 녀석들은 알찬 녀석도 있었는데 요 녀석은 알이 많이 없네요. 잘 가세요. 가벼운 낚시입니다. 바닥에 안착되면은 요렇게 됩니다. 지금 밑에 바늘은 슬로프가 져서 이물감이 거의 없는 상태고요. 위에 바늘은 살짝 떠 있습니다. 한 5cm 정도. 그러면 지렁이가 꼼지락 꼼지락 거리면은 밑에 글루텐을 먹을 수도 있고 요 지렁이를 먹을 수도 있고, 바닥이 안 깨끗하기 때문에 이렇게 쓰면은 초봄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왔어. 오, 오, 오. 야, 맹가의 입질 빨리 온대. 오호.
좋아, 좋아요. 잘 재면 월척 될 것 같고, 아니면 29. 예, 위에 바늘 물고 나왔습니다. 입질이 위에 바늘 물면은 쭉 올리는 게 아니고 요렇게 있다가 쿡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왔다가 다시 쿡 내려갈 때 챔질했는데, 예, 정아웃이 되네요. 아직 산란은 안 했는데 알도 꽉 차진 않았네요. 자, 잘 가십시오, 붕어님. 고맙습니다. 입질, 입질, 입질. 왔어. 좋아, 좋아. 해 떨어지기 전에 좋아. 이제 해는 떨어졌구나. 요거 밑에 바늘 물었네요. 글루텐 물고 나오네. 작다, 요거는. 제가 지금 옷 갈아입고 오는 사이에 위에서 오는데 벌써 찌를 옆으로 끌고 가고 있어요. 왔어. 이야, 요대에서 연달아 입질 들어왔다. 위에 바늘 또 물고 나왔네. 오늘 바람이 지금 북서풍이 불어도 낮에 수온이 많이 데워져서 그런지 오히려 바람 부는 게 이 위에 상층의 뜨거운 물을 이렇게 막 뒤집어 주니까 지금 초저녁에 입질이 이렇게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가십시오. 오늘 붕어들이 저를 외면하진 않네. 맹가 했거. 방금 쿡 찍었다가 다시 올라. 내려간다, 내려간다. 왔어. 와, 넣자마자 입질한다. 우와. 아까보다 큰 것 같은데? 아까보다 커요. 월척 되겠다, 요거는. 이야, 힘 많이 쓴데. 오, 좋아, 좋아. 오, 나이스. 뜰채 뜰만한 사이즈지 싶은데, 이거는.
아, 우와, 무겁다. 우와, 허리급 되겠다. 우와, 대박. 이야, 대박. 대박, 대박. 와, 월척 좀 넘겠지 싶었던데 월척이 아니에요. 허리급, 허리급. 우와, 이런 붕어 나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야, 방금 던져 넣은 지 한 1분도 안 돼서 바로 입질이 들어오네요. 이건 밑에 글루텐 물고 나왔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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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다시. 낮에 바람이 많이 불고 지금 시간에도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사실은 초저녁 입질이 없을 거라고 좀 걱정을 했는데 걱정과 다르게 또 이래 좋은 붕어가 또 얼굴을 비춥니다. 대충 한번 재볼게요. 4자에서 0.2cm가 모자랍니다. <laughs> 39.8cm다. 39.8입니다. 39.8. 두 뺨이 약간 모자라네요. 와, 원래 최대한에 그래도 4자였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39.8, 0.2cm 모자라네요. 수온이 연달아 며칠 따뜻해지고 오늘 바람까지 불어서 물을 막 뒤집어 놓으니까 오늘 도착했을 때 야, 물색이 많이 좋아졌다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 야, 오늘 큰 붕어들이 움직이네요. 자, 이 붕어가 4자였으면 더 좋았겠지만 저보고 좀 겸손하게 낚시해라는 의미에서 39.8입니다. 손맛을 봤을 때도 한 허리급 가까이 되는 붕어 느낌이 들었지만은 이렇게 큰 줄은 몰랐습니다. 저도. 어이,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밤낚시에 포커스를 맞추고 편안하게 임한 낚시였는데 결국에는 사자에 육박하는 대물까지 분주한 오늘이다.
왔어. 와, 요것도 힘 좀 쓴다. 우와, 줄소리 막 나. 뭐야? 두 마리야? 두 마리 같은데요? <laughs> 이야, 오늘 뭔 날이가. 쌍거리입니다, 쌍거리. 이야, 나는 처음에 힘 좀 쓰길래 와, 이것도 허리급 가까이 되나 싶었디만.
와, 무거워라. 와, 이거 빵도 좋다. 야, 뭐 떡밥, 옥수수 할 거 없이 다 물고 나왔어. 다 물고 나왔어. 저 중간에 70대 입질. 올라온다, 올라온다. 왔어. 우와, 오, 힘쓴다. 오, 힘쓴다, 힘쓴다. 우와, 이거 무거워. 우와, 무거운데. 설마 쌍거리 아니지? 오, 고기 무거워. 뭐야 이거? 이거 또 사고야? 이 분명히 입질 와서 챔질했거든요. 올라오는 입질에. 여기 어디고? 밑에 배지름이에 걸렸어요. 야, 입질 안 하던 데에서 새벽에 입질이 들어오네. 작다. 왔어. 오, 소리 좋아. 소리 좋습니다. 새벽녘 되니까 입질 안 하던 데에서 계속 입질이 들어오네. 이것도 뭐 크진 않고 9시. 왔어. 오, 주르는 소리가 막 나고. 윗바늘을 바닥에 붙이지 않고 이렇게 조금 띄워 놓으면은 이렇게 좋은 입질을 많이 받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월척 되겠죠? 지금 보면 밑에 바늘 안 물고 위에 바늘 물었어요. 찌톱이 제 거는 튜브예요. 튜브. Solid tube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기가 들어 있으니까 옥수수 무게를 잡아줄 만큼 그 역할을 하는 거죠. 이제 옥수수가 깔아앉으면은 바늘에 달려서 깔아앉을 때 찌가 그 부력을 잡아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윗바늘을 띄워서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오, 잘 가십시오.
동이 트고 찌불이 흐릿해져 가는 시간이 되었어도 멈춤없는 시그널 덕분에 너무나도 행복한 수온이다.
왔어. 우와, 오, 이야, 손맛이 짜릿하네. 이야, 밑에 바늘 물었다. 요건.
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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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빵 좋은 월척 한 마리 나왔다. 예, 빵 좋죠. 밑에 바늘 4번 왔어. 노다지다, 노다지. 오늘 노다지입니다, 노다지. 또 월척 되겠네. 밑에 바늘 물고 나왔습니다. 자, 밤에 새벽쯤에 약간 소강 상태를 보였지만 정말 열심히 했다면은 망태기에 담았다면 엄청나게 낚았을 겁니다. 좀 쉬었다 해도 지금 계속 입질 들어옵니다. 야, 고기 이쁘죠? 산란 전이다 보니까 식욕이 왕성한 것 같아요. 어제 또 수온도 많이 올랐고. 와, 진짜 잘생겼다. 야, 이런 붕어가 진짜 잘생겼죠. 고맙습니다. 입질도 뭐 급하게 깔짝거리는 게 아니고 탁 들었다가 싹 내려갔다가 다시 싹 올라올 때 챔질했는데 입질에 여유가 있어요. 애들이 막 깨작깨작거리는 정도가 아니고 먹을 때도 시원하게 먹고. 왔어! 으아! 힘들다 이제. 와, 뭐 두 칸씩이나 건너갈락하노. 아이고, 이제 그만 잡자. 디다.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이것도 월척 될라나? 월척 잘하면 되겠다. 뜰채도 안 편한데. 오, 밑에 바늘 물었어. 아침 돼도 입질은 계속 옵니다. 뭐 촬영 전에도 충분한 손맛을 받고, 그리고 촬영 당일도 뭐 좋은 붕어들이 많이 나와줘서 더 이상 욕심 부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곳 청도의 평지형 저수지 먼저 답사를 와서 낚시를 해보고 이렇게 촬영을 했는데 정말 공도 많이 들였습니다. 제가 이 자리를 공을 많이 들이기도 했지만은 기온, 바람, 그리고 조건, 이게 저를 위해서 딱 맞춰진 듯이 각본이 짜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운이 좋게 이렇게 마리수 손맛과 그리고 39.8cm까지 낚으면서 기분 좋게 또 털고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가 위에 보면은 산란 찬스가 시작되는 시점이라서 다음 편에도 좀 더 좋은 곳을 찾아가서 시청자 여러분께 멋진 시그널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털고 일어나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입질 와서 팔 아파요 이제. <laughs> 털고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